아, 저는 기후변화 에너지 대안센터 대표로 있는 차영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이공오공 탄소중립 불을 끄고 별을 켜다 제이십일 회 에너지의 날의 개회를 선언합니다. 에너지의 날은 이천삼 년 팔월 이십이일 그해 최대 전력 소비를 기록한 날을 계기로 에너지시민연대가 이천사 년부터 매월, 매년 팔월 이십일일 이일을 에너지의 날로 정하고 낮 시간 동안에 에어컨 설정 온도 이 도 높이기, 밤 아홉 시에서 오 분간 전국 동시 소등하기라는 상징적인 실천 행동으로 전 국민 참여의 절전 행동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난해까지 구백만여 명의 참여로 총 천백사십육만 구천 킬로와트아워에 달하는 실질적인 전력 감축, 전력 절감과 오백삼십사만 이천사 킬로그램의 이산화탄소를 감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제이십일 회 에너지의 날은 이공오공 탄소중립, 불을 끄고 별을 켜다는 주제로 연일 반복되는 폭염과 최장의 열대야 등 심각한 기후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자발적인 국민행동으로 전국 주요 도시에서 또 공공기관, 기업, 공동주택 주택 등에서 적극 동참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 에너지대안센터는 부산광역시의 후원으로 부산에너지시민연대 소속 단체와 부산시민들의 협조로 제이십일 회 에너지의 날 부산 행사를 진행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오늘의 행사 개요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의 날은 에너지의 날, 에너지의 소중함을, 소중함과 에너지 전략의 필요성을 알리기 위해 이천삼 년부터 시작하여 올해로 이십일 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올해 제이십일 회 에너지의 날은 크게 일 부, 이 부, 삼 부로 나누어져 있고요. 일 부 행사는 지금 열리고 있는 부산연구원 별관에서 선포식 및 시민토론마당이 열릴 예정입니다. 이 부에서는 십오 시 삼십 분부터 지금, 어, 행사가 진행되고 있는 이곳에서 보이는 라디오를 통해 다양한 에너지의 날의 의미와 다양한 주제의 환경 현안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기후변화 에너지 대안센터 유튜브를 구독해 주시면 함께, 어, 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삼 부에서는 광안리 해변에서 시민들과 함께, 어, 별빛 음악회를 준비하였고, 그리고 아홉 시에 함께 소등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오늘 기념식에 참석해 주신 내빈분들을 소개드리는 순서가 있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신 관계로 모든 분들을 소개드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며, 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산광역시 시의회 기획재경위원회 성창용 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부산광역시 첨단산업국 박동석 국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부산에너지시민연대 구자상 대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부산 와이더블유씨에이 이경아 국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경성대 환경공학과 김해창 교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부산환경운동연합 정상래 공동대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기조, 기조 발제 그리고 강의를 준비해 주신 김병근 어, 연구위원님 네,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다음은 제이십일 회 에너지의 날을 맞이하여 이, 자시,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어, 성, 참석, 참석해 주신 분들을 위해 성창용 위원장님께서 축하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부산광역시의회 기획재경위원장을 맡고 있는 성창용입니다. 오늘 뭐 이 뜻깊은 자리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 보니까 불을 끄고 별을 켜다. 이 불을 끄면 별이 잘 안 보이던데 좀 별이 보일 수 있게끔 좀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참석해 주신 우리 구자상 부장님 감사드리고요. 정상래 대표님, 그리고 우리 시를 대표해서 나오신 우리 박 국장님께서 오셨는데요. 이분이 상당히 박, 세박해요. 에너지 정책에 대해서 많은 조언을 해주실 거고 많이 도와주실 겁니다. 오늘 행사 잘 하시고요. 저희 시의회에서 도와드릴 일 있으면 언제든지 말씀하십시오. 제가 이 분야에 대해서는 책임지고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멋진 말씀해주신 성창용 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 축사는 박동석 국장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니, 우리 존경하는 성창용 위원장님께서 너무 짧게 하셔가지고 저는 더 짧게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제가 그 불을 끄고 별을 켜다라는 네이밍을 너무 잘 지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너무 가슴에 확 와닿고 오늘은 정말 별 볼 일 있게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간략히 저희 어 제가 첨단산업국을 맡고 있는데 저희 에너지 미래 에너지과가 있습니다. 저희 국에. 그래서 여러 가지 지금 에너지 관련된 산업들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탄소 배출 저감을 위해서 여러 가지 기술 개발을 지금 주력하고 있는데, 뭐 탄소 포집 기술이라든지 아니면 탄소 저감을 위해서 여러 어, 신기술 같은 뭐 수전해 같은 수소 생산 이런 기술 개발도 지금 저희가 하고 있고요. 특히 풍력이라든지 태양광 여러 가지 지금 사업 추진 중에 있는데, 지금 아직까지 이제 부산시가 신재생 에너지 보급 비율이 조금 낮습니다. 이 점 팔 퍼센트로 좀 낮은 편입니다.
저희가 앞으로 장기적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원래 사십 퍼센트 뭐 이렇게 계획을 하다가 지금 이십 퍼센트까지 줄어 있는 상태인데, 앞으로는 저희가 좀 공격적으로 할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도에 보면 탄소 국경 조정 제도라는 게 유럽에 좀 도입이 되기 시작합니다. 여섯 가지 품목에 대해서 먼저 탄소 국경세를 부과를 하기 때문에 기업들 입장에서는 이 탄소 국경세를 부과받지 않기 위해서는 재생에너지를 반드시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지금, 어, 미음산단이라든지 국제산업물류도시에 약 삼백팔십 메가와트급의 이제 태양광을 지금 산단, 어, 지붕 위에 지금 설치할 계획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다대포 앞에 지금 해상풍력을 약, 어, 구십육 메가와트급을 일단 지금 저희 먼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더 이런 재생에너지를 더 확실하게 보급하기 위해서 저희가 다양한 노력을 할 텐데 여기 계신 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저희 시 혼자서는 절대 할 수 없고요. 저희 여기 계신 분들의 힘을 모아서 우리 부산시가 어, 신재생에너지 보급도시 전국 일 위, 그리고 시민들이 안전하고 깨끗한 공기를 마실 수 있도록, 어, 저희가 많은 노력을 할 테니까 많은 지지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 어, 네, 마지막으로 구자상 대표님의 축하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인사말 얘기도 많으면 안 되는데 한 명이 조카인데 노벨상 인사말 두 명 하고 제가 그 저희들 학교 다닐 때 부산일보 국제신문 사회면 투업이 뭐냐면 지금 시기에 그거죠. 여름에 삼십이 도 넘어가면 사회면 투업을 나왔어요. 그러고 팔월 십오일 지나면 해운대 해수욕장 직접 제가 경험했어요. 차박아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기후변화나 이런 것들을 자연적인 어떤 재해나 이런 것들로 보면 안 되고 인위적 재해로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급격한 변화 자체가 자연은 자, 자기 살기 위해서 자연은 죄가 없어요. 자연에는 죄가 없습니다. 근데 이, 이런 것들을 인위적인 어떤 인간의 어떤 행위의 결과로 그게 사고죠, 사고. 사고를 예측하기 위해서 천구백삼십 년대 법칙 중에 하임리히 법칙이라는 게 일 대 이십구 대 삼백이라는 그 대형 사고가 하나 일어나면 그 전에 반드시 조짐이 있다. 그 조짐에 대처를 잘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사고는 배경이 팔십팔 퍼센트 내지 구십 퍼센트가 인위적인 인간의 문제로 발생합니다. 이런 것들을 지금도 이제 현대사회에 많이 이제 적용하고 이해하고 있는데 기후변화나 지금의 어떤 환경재해 같은 경우 그런 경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뭐 최근에 지금 그러고 너무 이제 비관적인 이런 것들이 많은 중에도 어렵게 성공적인 어떤 정책을 펴고 있는 지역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 나라들도 있고. 한국에서는 저는 작은 단위지만 신안군, 신안군의 태양광 풍력을 해가지고 기본소득을 지금 지급하고 있지 않습니까? 인구가 늘어나고 있다. 거기에 그 박우량 군수란 아주 탁월한 지도자가 그런 결과인데, 그 저희들 삼 주 전에 가봤어요. 가보고 관계자들 이야기도 듣고 아주 감동적이었는데, 그 어떤 목사님 부부는 애가 네 명인가 다섯 명인데 한 달에 기본소득으로 백만 원을 받더라고요. 섬에서 백만 원 받으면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어요. 그리고 거기 아주 이제 좋은 데인데 우리 현대미술의 큰 별이라고 할 수 있는 김수환 선생의 김환기 선생, 김, 김환기 선생의 고택도 있고, 그 하여튼 좋은 곳이, 그런 좋은 모델들, 이런 것들 우리 큰 도시지만은 잘 연구하면 어떤 전쟁같이 대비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너무 무섭게 생각하지 말고 긍정적 희망을 가지고 잘 연구해 봅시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오늘의 행사에, 행사를 준비하는 데 함께해 주신 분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산광역시와 에너지시민연대가 주최하여 사단법인 기후변화에너지대안센터가 주관하에 부산의 시민단체 및 시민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부산환경운동연합, 부산와이더블유씨에이, 부산기후환경네트워크, 드림오션네트워크, 사하구 그린 리더체, 리더협의체, 생명그물, 녹색소비자연대 일곱 개 단체와 신평현대 아파트, 신동비치 아파트, 더래디언트금정산 아파트, 영도벽산비치 아파트, 신도브래뉴 아파트 다섯 곳의 마을에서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기념사진 촬영과 퍼포먼스가 있겠습니다. 어, 자리에 배치되어 있는 슬로건을 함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좀 그 높이 들까요? 어떨까요? 이 정도? 괜찮아요?
뒤에 계신 분이 좀 높이 들어주시면
유튜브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잘 찍어야 됩니다. 불 끄면 안 보이지, 안 돼? 다 켜.
불은 켜주세요.
불 다 켜주세요. 네. 자, 구호도 한번 합시다.
자, 제가 불을 끄고 라고 외치면 별을 켜다라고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불을 끄고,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더, 불을 끄고,
한 번 더.
불을 끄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